할렐루야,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스바냐서 2장 4절로 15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사라진 도시 남은 교훈이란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가나안 땅을 중심으로 서쪽과 동쪽 그리고 남쪽과 북쪽에 있는 민족들을 향한 심판 예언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심판의 이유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교만한 모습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주변에 있는 그 나라와 국가들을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아멘. 예. 먼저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속에서는요, 블레셋 족속에 대한 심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경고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블레셋은 해안가를 따라서 번성한 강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의 성읍들은 난공불락처럼 보였고 상업과 군사력으로 자랑하였던 도시국가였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을 말씀하시자 가사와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 같은 도시들이 하루아침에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들이 의지하던 성과 힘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소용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위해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양떼를 기르는 초장으로 삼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강함과 번영은 영원하지 않다. 그러므로 우리가 의지할 것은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뿐이며 하나님의 백성은 끝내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이 귀한 메시지라는 거예요.
이 귀한 메시지에 큰 은혜와 믿음과 다짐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습니다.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아멘. 네, 두 번째로는요, 모압과 암몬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한 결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압과 암몬은 이스라엘의 가까운 형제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멸시하였다는 거예요. 그 교만과 그 비웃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소돔과 고모라처럼 황폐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가시덤불과 소금 구덩이로 변하고 영원한 황무지가 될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몰락을 통하여서 세상의 모든 신들이 무너지고 여호와만 홀로 경배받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멸시하는 자를 낮추실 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이 마침내 자신만을 예배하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를 조롱하는 것은 단순한 인간 사이의 멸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도전입니다. 반대로 우리는 교만과 비웃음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에 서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자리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자리가 어떠한 영광의 자리인지 알고 그 자리를 붙잡고 그 자리를 놓치지 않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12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세 번째로는요, 구스와 앗수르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랑하는 자의 끝은 어떻게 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스바냐는 이렇게 마지막으로 구스와 앗수르를 향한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구스는 멀리 있는 나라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멀리 있다고 안전하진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도 칼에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앗수르는 당대 가장 강대한 제국이었습니다. 수도 니느웨는 나는 안전하다, 나는 영광스럽다라고 자부하던 도시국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자 그곳은 짐승이 거하며 황무지가 되며 그 자랑스럽던 도시는 조롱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니느웨는요, 기원전 6000년경에 사람들이 거주하기 시작했던 곳이었고요. 기원전 2000년경에 아시리아 사람들이 그곳에 정착하여 점점 확장시켰고, 그리고 주전 705년부터 681년 사이에 크게 개발되어서 융성하던 앗수르 국가의 수도였습니다. 어마어마한 당시 세계 최대급 도시로 발전했던 도시였죠. 그런데요, 그곳에 바벨론에 의하여서 함락되면서 완전한 폐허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약 2000년 동안 모래와 흙 속에 묻혀서 잊혀져 버렸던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9세기 중반에 그때야 비로소 영국의 고고학자에게 의하여서 발견되어서 그때야 비로소 그 니느웨 성이 얼마나 대단했던 성읍이었는지 확인되었던 곳이에요. 인류 최초 문헌이었던 길가메시 서사시 이런 것들이 발굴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어마어마한 인류 문명사적인 큰 의미가 있는 도시가 바로 이 니느웨였어요. 그렇다면요, 당시 문화적으로, 물질적으로, 군사적으로 얼마나 막강했던 곳이었는지 우리는 짐작할 수 있죠. 그러던 곳이 폐허가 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눈앞에 보이는 것은 어마어마한 도시인데 그 도시가 패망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안전하다, 나는 영광스럽다 자부하던 그 도시, 그 도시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자 짐승이 거하는 황무지가 되어버렸다라고 지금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자랑과 힘은 절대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쌓은 문명과 번영은 아무리 화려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이처럼 세상의 자랑거리를 쫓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한 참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쫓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피하며 주님 앞에 견고한 믿음의 마음을 드릴 줄 아는 그러한 은혜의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스바냐 선지자가 보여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한마디로 교만한 자는 반드시 무너질 것이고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누릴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히 겸손히 주님만 의지하는 모습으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교만하였던 열방의 종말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힘과 세상의 번영을 자랑거리로 삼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주님만을 경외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 가운데서도 소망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보는 주의 은혜의 기업을 붙드는 복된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으로 우리를 살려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